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에너지 받으시고 건강에너지 받으세요 라인다 제가 그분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laughs> 자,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laughs> 여러분도 그렇죠 삼강의 오륜이야. 삼강은 세 가지의 별이 강력한 거. 부의 자강, 자식은 아버지를 영원히 아버지의 모범이. 자식은 아버지는 자, 이 자식의 자식과 아버지에서는 아버지가 어뜸이 되는 거예요. 군이신가 신하와 임금 사이에서는 임금이 어뜸이 되는 거예요. 기준이 된다 이 말이야. 기준. 부의 부강. 부인과 남편 사이에서는 남편이 기준이 된다. 기준, 기준. 그러니까 삼강은 그 당시 유교 사상이지만 기준이고 오륜은 그 삼강을 해석해 난게 오륜이야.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은 아버지가 기준인데 어떻게 해서 기준이 되냐? 부자유친. 아버지와 자식은 서로 친하면은 그게 아버지를 기준으로 세워주는 거지. 아버지를 보고 달달달 떨어져면그 기준을 세우는 게 아니야. 음. 그래서 아버지와 자식은 친해야 된다. 이 친하다는 건 나무 위에 섰다는 뜻이야. 맞아, 맞아. 나무 위에 서 가지고 바라본다는 뜻이야. 그죠? 아버지가 어디 나가고, 어머니가 어디 나가면, 자식이 방 안에 편안하게 코 골고 자면 되나? 나무 위에 올라가서 엄마, 아버지가 언제 오는가? 이 나무 목자잖아. 나무 에 서가지고 목을 빼고 쳐다보고 있어야 돼. 아버지가 언제 오시나? 어머니가 언제 오시나? 이게 부자, 지가은다동이요렇다는 거야. 자식이 나가서 11시, 12시 돼서 안 들어오면 아버지, 어머니가 목을 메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아들이 오질 않나? 우리 딸이 언제쯤 들어오나? 하고 쳐다보고 있다. 이것이 삼광오륜이다. 이것이 삼광오륜의 첫 번째예요. 삼광오륜의 첫 번째다. 첫 번째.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하죠? 응. 삼광오륜의 첫 번째가 이건데, 서로 자식도 아버지가 없으면 부모님이 안 계시면 쳐다봐야 돼요. 부모도 자식이 집에 안 빨리 안 돌아오면 나무 위에 올라가서 쳐다본다. 이런데 부부지간은 절대 이렇게 보면 되나 안 되나? 부부는 뭐로 되어있어요? 어? 부부 유별이잖아. 그러면 부부 사이는 절대로 이렇게 되면은 의치증 환자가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니, 남편이 아직 퇴근 안 해서, 나무 꼭대기 올라서 남편이 올 때까지 쳐다보고 있으면, 이거는, <laughs> 부부 싸움 일보 직전이야. 맞죠? 그래서 부부는 유별 남편이 오든 말든, 마누라가 오든 말든, 그냥 믿어버려야 돼. 절대로 이렇게 서면 안 되는 거야. 이 친을 하면 안 된다. 부부 유친이 되면 집안은 망해. 무조건 이혼이야. <laughs> 아니겠죠? 부부 유친이 되면은 언니는 뭐 마누라가 어디 가서 지금 뭐 하고 지금 안 돌아오겠나 이러면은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야. 어머 자기 재밌는 일 있으면 늦게 오겠지. 어, 알아서 오겠지. 이렇게 믿어줄 때 여자가 오래 늦게 안 있어. 다음부터는 빨리 와. 근데 늦게 왔다고 니리나 싸움이 붙으면 다음에는 더 늦게 와. 어, 이게 점점 심해져요. 그래서 믿어버려라. 부부지간은 절대로 왜 유별이냐? 혈육이 다른 사람끼리 만났으니까 그 사람의 버릇은 마음대로 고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부는 절대 유친이 되면 안 된다. 유별. 이거에 반대예요? 반대. 서로 상극이란 말이야. 부부는 유별이고 부자는 유친이야. 그런데 부부가 부자지간 문제로 싸울 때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쪽은 부자지간은 친을 중요시하니까 자기 어머니 편을 막 남편은 들어, 시어머니 편을. 그렇잖아, 그죠? 근데 부부는 유별이란 말이야. 그걸 가지고 따지면 싸움이 끝이 없어요. 부부는 유별이니까 아들은 지 마음대로 저 엄마를 옹호할 수가 있어. 맞아, 맞아. 어, 부인은 반대할 수도 있어. 맞죠? 그러니까 그건 자유야. 그러니까. 남편이 지나치게 어머니, 아버지를 위하든, 며느리가 어, 자기 부인이 장인, 장모를 위하든, 그 일체 간섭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이해가죠? 지멋대로 하라는 거야, 지멋대로. 유별. 어, 부부는 절대로 이 별자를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친해 반대야. 친하면 안 된다. 어, 친. 니하고 나는 부부 동, 일체 동심이니까. 마음이 같아야지. 왜 우리 말을 무시하냐? 이러면 되나? 안 되는 거야. 아 너는 별이니까, 어, 너네 집안 방법대로 하는 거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서로 존중해야지, 그해야 돼. 이제 이해가죠? 어, 추석 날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이거 내가 왜 이야기해주냐면, 내뭐 삼강오륜 이거 캐캐묵은 거 이야기 안 하고 싶은데, 우리 사회자가 장유유서를 이야기하니까 내 이야기해 주는 거야. 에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부부 유별. 그런데 음. 여기 부부 유신이 되면 되나 안 되나? 어? 안 돼요. 집안 망해버려. 마누라는 남편을 믿고 남편은 아내를 믿으면 집안이 망하는 거예요. 절대 부부는 서로 믿으려고 해서는 안 돼. 신앙의 대상이 아니야. 독립해 있어야 돼. 언제나. 언제나 이 남편이 없어도 자기가 살아갈 수 있고, 아내가 없어도 살아갈 수 있는 독립체로 존재해 줘야 돼. 그래야 행복한 가정이 되는 거예요. 이 무슨 말이냐면 이 신은 이거 내가 니를 믿었는데 니는 나를 배신했다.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 이 신은 어디에 들어가? 붕우, 붕우유신. 친구한테는 믿음이 필요해. 그래서 부모, 유신, 맞죠? 이거는 친구 지간에는 서로 보증도 서주고 옛날에는 해줬어요. 그죠 그러다 마누라고 막쌈 나고 그랬잖아. 마누를 몰래도 보증 서주고 막 이랬어. 이 친구 지간은 서로 믿을 수가 있어. 알겠죠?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친구 지간에 있는 거지 부부 지간에는 존재할 이유가 없어. 이해가죠? 뭐가 존재? 개성만 존재하는 거야. 그 부인이 원하는 대로, 그 남편이 원하는 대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서로가 알제 서로 일치시키려고 하면 그는 독재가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잘못 알아가지고 이걸 여다 갖다 붙이질 않나, 이놈을 여다 갖다 붙이질않나 그러면 부부는 깨지는 거예요. 알겠죠? 음, 장유 유서 마찬가지야. 어린애와 어른은 달라요. 알겠죠? 어, 음, 장이에서 그거는 뭐 누구나 아는 사실이고 누가 뭐 어린애를 갖다가 뭐 괴롭히는 사람이 있나. 어린애 다 이쁘다고 그러고 나이든 사람 앞에는 우리가 존경하고. 근데 때에 따라서 반대가 돼. 물에 배가 빠졌을 때는 어린애를 먼저 구해내야 돼. 그다음에 나이든 사람을 구해내고 여자를 구해내야 돼. 그래서 어린애와 여자와 나이든 사람이 우선이야. 그 다음에 젊은 사람들은 각자 살궁이 찾아서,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래야 되는 거죠. 음.